해치우십시오.
후방 지원.
메비우스 특전대는 한때 우리 황제 발레리안 맹스크와 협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혼종을 만들어 자치령을 말살하려 하고 있어. 여기서 찾은 발리우스라는 전쟁기계를 사용하면 혼종을 파괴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부품을 구해야 한다. 나를 돕는 게 좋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재미 좀 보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절 뭘로 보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전사들이 검을 밝혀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후방 지원 대기 중.
최전방 배치 중. 이 테란, 우리의 적수가 되지 못한다.
부속 건물 완성.
어디 드러나 볼까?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우와, 다 덤벼.
아군을 도우십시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우와, 다 덤벼.
자, 남자답게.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계속하세요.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특공대 나가신다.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군이 몰려온다.
아군에게
준비하라.
물론이지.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우와, 다 덤벼. 갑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건설로봇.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우와, 다 덤벼.
부속 건물 완성.
전차 나가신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계속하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뭘 할까요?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말씀하시. 자, 빨리 빨리.
메비우스 특전대는 포기할 줄을 모르는군. 우리가 최고의 실험체를 제거했는데도 놈들은 아직 연구를 계속할 생각인 모양이다.
출동 준비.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게 하라.
자, 빨리 빨리.
알겠나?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자, 다들 들었지? 맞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씨고.
출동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좋습니다. 하면 말씀하십.
한바탕 쓸어볼까?
예, 알았다고요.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맡겨만 주시지. 절 뭘로 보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열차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고 있다. 메비우스의 열차가 부서지고 불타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만족스러운 기분이 든다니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무슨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에너지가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에너지가 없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준비 완료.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죽음은 피할 수 없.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와, 다 덤벼.
전진 앞으로.
밴시들이 움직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우와, 다 덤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듣고 말씀하십시오.
우와, 다 덤벼.
말씀해 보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완료.
좀 도와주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
듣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은폐 중이다.
잘 못 들었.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뭐라고요?
대규모 소환 개시.
이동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어디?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무슨 일인가?
저 열차를 놓치지 마라.
좀 도와주시죠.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말해보라고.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우와, 다 덤벼. 우와, 다 덤벼. 좀 도와주시죠. 우와, 다 덤벼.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우와, 다 덤벼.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뭐라고요?
의사가 왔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출발!
우와, 다 덤벼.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우와,
한바탕 쓸어볼까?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아군을
주의를 집중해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정말이지 극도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한바탕 놀아볼까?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중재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한바탕 쓸어볼까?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한바탕 쓸어볼까?
마음대로 하세요. 아이씨고.
거기는 건설 금지 구역입니다.
야.
뭐라고요? 몸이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뭔 일 있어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보급품부터 확충하십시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보라고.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한바탕 쓸어볼까?
발리우스의 기계적 결함이 발생했다. 내가 없더라도 혼종을 제거해라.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우와, 다 덤벼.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네가 혼자서 해낼 거라곤 예상하지 못했는데 내 생각이 틀려서 다행이군.
준비 끝났습니다.
베인시드를 부르겠어.
우와, 다 덤벼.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전진 앞으로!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한바탕 쓸어볼까?
말씀해 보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나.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군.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아군을 도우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뭘 날려버릴까요?
우와, 다 덤벼.
말씀해 보십시오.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우와, 다 덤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뭐라고요?
최전방 배치 중.
강철 장착.
뭘 할까요?
잘 못 들었습니다.
예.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사령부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습니다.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좀 도와주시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우와, 다 덤벼.
아군을 도우십시오.
혼자서 버겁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몸이 근질근질. 말씀하십시오. 하, 시작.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이 예.
한바탕 쓸어볼까?
뚫어버리죠.
전장.
듣고 있습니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한바탕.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하하, 최고의 시간이었어.